마스터 간 비결이 궁금하면 혜튜브 구독! 키아나? 어디? 적팀 키아나네. 키아나 이거 큰일 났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키아나가 진짜 사기던데 이거. 아, 무섭다. 아, 키아나 1렙 때 못 찍을라나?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유쾌하게?
아, 나 유쾌하게 찍어서 망하긴 했는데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어쩔 수 없었다잉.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일단 내가 W를 찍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오, 풀 라이프 들고 간지나는데 귀여워.
어우, 미술!
일단 수호자 이렇게 빼주고요, 평타로. 마스터 승격이요. Q로 이렇게 견제해주고, 룰루의 핵심은 평타이기 때문에 평타로 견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에 픽스가 붙어 있어서 보통 평타보다 데미지가 20 정도 더 세거든요. 그래서 룰루의 라인전 핵심은 평타입니다.
맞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우리가 안 먹었나? 먹었어! 나이스!
어마가! 히라콜! 진짜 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카서스가 안 보여서 이거 다이브가 조금 애매한데, 역시 이게 적팀의 정글을 확인을 하고 다이브를 해야 돼가지고. 아, 기동신 갈까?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픽스는 요정친구 픽스라고 해서 평타 때릴 때마다 이렇게 때리는 거. 내 얼굴 선해졌어? 아, 옛날에 내가 화가 많았어. 내 마음에 화가 많아가지고 인상 찌푸리고 있어서 그래. 내가 어릴 때부터 엄마가 인상 펴라.
어우, 이슬.
인상 펴라. 이마에 힘 빼라.
아라미 호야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109개.
본캐 친추. 외생녀 박아람 짱 좋아 짱 좋아 짱 좋아.
고마워요. 아, 그래?
말 좀 봐라.
자, 이 평타 하면은, 아이고, 픽스가 그 사람만 집중적으로 때려주기 때문에 이 하시고 꼭 평타를 한 대 때리십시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때려주고, 어어어. 무빙 하시고, 키아나 왔다! 키아나 왔어!
아군이
키아나 존나 사기야! 이거 뭐야! 씨발! 아, 무서워.
당했습니다.
나 도망갈게, 나는. 너네끼리 해. 미니언한테 죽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강력하고, 키아나. 너무 무섭고.
어지러워.
프! 2, 0, 5!
똑바로 쳐다보면
내 마나가 없는데 괜찮겠어? 아, 나 없이 돼? 나 없이 되는 거 맞아? 나 백핑 찍는 거 맞아, 나?
아라미 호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이판 끝나고 리액션 하트탄 요하하하하하하하.
아, 네. 아, 이건 아니야, 이거. 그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원래 집에 갔어야 돼. 나 마나 없어. 아, 키아나 존나 좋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고마워. 오, 좋긴 좋은데. 아, 이거 너무 오래 했다, 이거. 인간적으로. 나 집에 안 가가지고. 괜찮을라나, 우리 카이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울리는
까비.
것 같은데?
일단 키아나 잘만 쓰면은 진짜 사기 맞고요. 밴 종종 당하더라고. 근데 확실히 느낀 게 우리 유미 나왔을 때는 진짜 핫했잖아요. 근데 유미에 비해서 키아나가 좀 덜 핫하다.
땡땡이 발로 갈까요?
인정? 뭔가 관심을 덜 받는 것 같지 않나요?
도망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번 판 룰루 픽 좋았던 것 같아요. 잔나 카이사보다는 룰루 카이사가 훨씬 조합이
맞아!
카이사의 궁극기랑 시너지가 잘 맞아서 역시 내 플레이 알아주는 거 우리 따블이밖에 없다.
금방 가요.
아, 나 미드 갔다 올게, 카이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 별로 같기도 하고. 희한하네. 일단 키아나가 잘 크고 세져 봐야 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내가 그거를 안 맞아봐서. 아, 저거 좋아요? 키아나?
쟤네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도망가!
썰중입니다.
오케이, 쟤네 저기서 저러는 동안 우리는 이거 깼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안주.
금방 가요.
응? 어디고? 귀엽네? 키아나 깜찍해? 이게 좀 난이도가 있는 캐릭터긴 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지러워.
원소를 흡수해가지고 스킬을 세 가지로 응용해서 쓰는 캐릭터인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미처럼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땡땡이 발로 갈까요?
풀, 강, 땅 해가지고.
어우, 이슬!
키아나라 좀 제대로 보고 싶네. 오. 오! 화려하긴 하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화려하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아래에서 누구 온다. 라칸 올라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아직 이 정도는 괜찮아. 엄마야! 아, 씨발, 그 개새끼야! 미친 새끼인가? 아, 도와주세요! 아, 미친 새끼가 왔어요. 나 뼈방패 없었으면 죽었겠다. 레알. 어어어어어, 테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궁 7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와, 왜 이렇게 안 좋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키아나 모르겠다. 아직까지 슈퍼플레이를 안 봐서 키아나는 모르겠어요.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럴 거야, 아마 저 친구가. 해보는 거라서.
어우, 이슬!
유미 처음에 나왔을 때도 나도 진짜 후졌다고 생각했거든. 아마 더 연구가 되고 하면은, 아, 키아나 AD 챔프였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야, 또 800원 먹었어. 트위치, 오바야.
금방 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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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야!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그래. 아, 테리 너무 못 컸다, 지금.
어지러워.
용 2분 남았고.
어마가!
와드 개귀엽지. 이건 진짜 꼭 사야 돼, 님들.
어우, 이슬!
아니요, 지금 아니에요. 뭐지? 이건 방금 키아나 궁이었고요. 아마 트위치 있을 거야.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나 옛날에는 진짜 잔나밖에 안 했어. 잔나 밴당하면 그냥 끝이었어. 아, 저거 무슨 핑을 찍는 거야?
저 사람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니, 얘 너무 던지는데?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좀 천천히 해봐, 얘들아. 아우, 정신없어. 나 이렇게 핑 찍는 거 시작하면은 정신없어. 야, 얘 왜 1kill이고 얘 왜 10kill이냐? 아, 핑 좀 쓸데없는 거 찍지 말아봐. 자꾸. 정신없어 죽겠어. 집중해야 된단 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렐리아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가고 있다잉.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카서스 죽었으면 이거 먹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은 좀 안 던지고 내가 잘하고 있네.
랭킹 발로 갈까요?
어후. 아, 저거 잘하는 사람이 하면은 진짜 좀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더 잘 보인다고.
날뛰고 있습니다.
모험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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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미안해요, 의심해서. 내가 감히 오빠라는 이름을 불러서 미안해요. 기분 나빴죠? 불쾌했죠? 죄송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오빠? 우리 오빠는 왜 신이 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가 게임.
Bottom carry 인정. 자, 승급전 따냈고요.